여러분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고향과 가족분들을 찾는 그 발걸음 속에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먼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절이 되면 우리가 가족들을 만나게 되죠. 근데 명절이 되면 듣기 싫은 말이 있다고 해요. 듣기 싫은 말. 특히 이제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은 요즘 공부 잘하고 있니? 성적은 어느 정도 나오니? 참 듣기 싫습니다. 취업은 언제 할 거니? 또 가장 듣기 싫은 말, 결혼은 언제 하니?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청년들뿐만 아니라 우리 장년분들도 좀 듣기 거북한 말이 있죠. 사업은 잘 됩니까? 집은 장만했습니까? 아이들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삶의 현실이 무겁게 다가오는 그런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이렇게 각 세대마다 명절에 듣기 싫은 말들이 있어요. 하지만 공통점은 한 가지지요. 그 질문들이 우리에게, 우리 삶의 거인처럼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 한쪽에는 명절의 기쁨만큼이나 묵직하게 웅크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을 가로막고 있는 거인들입니다. 어떤 가정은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는 거인 앞에 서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건강 문제, 또 어떤 분들은 풀리지 않는 관계의 갈등이 거인처럼 서 있습니다. 어쩌면 명절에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 거인의 존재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도 역시 거인 앞에 서 있습니다. 블레셋 진영에서 키가 3m에 달하고 온몸이 무장된 골리앗이 나왔습니다. 골리앗이 그들을 조롱할 때 이스라엘은 완전히 공포에 휩싸이고 말았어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이 싸움은 절대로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거인만 바라보며 떨고 있을 때 누가 등장합니까? 어린 소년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은 거인의 크기에 압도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거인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다가오는 그 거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우리는 늘 가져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는 이 거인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첫째로 거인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엘라 골짜기에서 마주한 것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존재, 바로 거인 골리앗이었어요. 성경은 골리앗을 매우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4절에 보니까 키는 6규빗 한 뼘, 또 5절에 그가 입고 있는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창은 7절에 보니까 철 600세겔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골리앗의 키가 6규빗 한 뼘이라는 것은 약 3m 정도 됩니다. 우리가 2m 조금 더 안 되잖아요. 2m 조금 안 됩니다. 근데 이 골리앗은 지금 3m 가까이 돼요. 3m. 그가 입고 있는 갑옷은 57kg나 나갑니다. 57kg의 무게의 갑옷을 입고 있어요. 또 손에는 뭘 들고 있어요? 7kg이나 나가는 창을 들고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 싸움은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패배가 확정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외형적 크기나 그 모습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스라엘이 직면한 문제는 지금 그들 앞에 서 있는 거인 골리앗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는 골리앗이 아니라 뭐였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었다라는 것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한 불신앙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이스라엘의 문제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출애굽기 6장 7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너희를 나의 뭐로 삼아요? 백성으로 삼았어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나의 백성, 나의 소유로 삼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뭐가 된다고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 백성이라면 당연히 거인의 크기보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느 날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손을 꼭 붙잡고 길을 가고 있는데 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 개가 사납게 막 짖는 거예요. 이 아이가 두려웠을까요? 안 두려웠을까요? 처음엔 두려웠어요. 그런데 누가 함께 하고 있어요? 아빠가 내 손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개는 크게 짖으며 위협하지만 아이는 더 이상 놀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손을 붙잡고 있는 아빠를 보기 때문이에요. 성도의 담대함은 상황의 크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약속에서 나옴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염려와 문제의 크기에서 우리의 시선을 떼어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크고 전능하신 손을, 그 능력의 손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만나게 될 그 어떤 거인보다 크고 강함을 믿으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거인의 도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향한 도전임을 알아야 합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향해 뭐라고 외칩니까? 17장 8절 말씀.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종들이 아니냐. 너희는 내 앞에 나설 만한 사람을 하나 뽑아서 나에게 보내어라. 아멘. 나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보내라고. 싸우자라는 거예요. 1대1로 싸우자. 골리앗은 너희는 사울의 종들이니 나에게 한 사람을 보내라고 외쳐요. 여기에는 단순히 이스라엘을 향한 그 이스라엘 군대를 향한 조롱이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모욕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 당시 바로의 완악한 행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10가지 기적을 일으키는 가운데 바로의 마음이 어땠어요? 완악했어요. 강팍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바로는 단순히 이스라엘을 억압한 것이 아니라 풀려주지 않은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에 도전했었던 것이죠. 출애굽기 5장 2절 말씀을 보세요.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을 우습게 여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포츠 경기를 보다 보면 두 팀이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뒤에는 더 큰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올림픽에서 우리나라가 일본과 축구 경기를 해요. 축구 경기를 하면 우리나라가 이기면 어때요? 기분이 안 좋아져요? 여기 우리나라 분 안 계세요? 예. 우리나라가 이기면 기분이 좋아져요. 근데 내가 직접 뛴 거 아니에요. 반대로 우리나라가 졌어요. 그러면 어때요? 아, 이 속상해요. 속상해. 그 우스갯말로, 죄송합니다. 제가 일본을 폄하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우스갯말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위바위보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일본하고는 가위바위보도 이겨야 된다. 그런 말이 있어요. 단순히 선수들만의 경기가 아니라 뭐예요? 나라와 나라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예요. 성경에서 전쟁은 단순히 나라와 나라, 군대와 군대가 맞붙는 정치적, 군사적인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다른 신들의 싸움인 거예요. 단순히 지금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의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과 블레셋이 섬기고 있는 신의 싸움인 거예요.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이기면 하나님이 저 블레셋이 섬기고 있는 신보다 어떻다라는 거예요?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사회에서 당시 사람들은 각 나라마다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있었어요. 모압에는 그모스, 암몬에는 밀곰, 블레셋에는 다곤과 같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전쟁은 그 나라의 신과 다른 나라의 신하고의 대결이었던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하면 우리 신이 더 강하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 결국 전쟁의 승패는 단순히 군사적인 우위가 아니라 누가 참 하나님인가를 드러내는 신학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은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만나게 되는 수많은 민족, 수많은 나라와의 싸움은 바로 누구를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이 그래서 뭐라고 외칩니까? 45절 하반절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내가 모욕하는, 지금 네가 모욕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라고 다윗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단순히 자기 민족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거대한 도전에 직면할 때 우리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나 조직의 위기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그러나 그 도전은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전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자기 이름을 위해 반드시 우리의 싸움에 개입을 하시는 거예요.
이 시편 23편 3절 말씀을 보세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분의 자녀, 그분의 백성들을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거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기 위해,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이 싸움에, 이 전쟁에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닥친 문제들 역시 단순히 개인적인 고난이 아닐 때가 많지요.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질병을 가져다 줍니다. 가난과 절망을 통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지금 이 상황에서 건져낼 수 있느냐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야, 예수님 믿으면 뭐해? 아니, 명절날 이 교회 꼭 나가야 돼? 네, 하루 정도 쉬어도 되지 않아? 끊임없이 우리들을 유혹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도전 앞에서 우리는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의 문제가 커질수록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명예를 걸고 일하실 무대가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미국 남북전쟁 당시 이 북군과 남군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어요. 북군의 전세가 불리해지자 한 참모가 링컨 대통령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각하, 하나님은 우리 북군 편이실까요? 아니면 남군 편이실까요? 여러분, 가끔 그런 질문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과연 내 편이 맞으시는가? 링컨 대통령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것은 중요하지가 않아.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지금 서 있는가이네. 내가 지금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한 문제가 크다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거인을 통해 주님의 위대하심을 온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라고 외치며 하나님 편에 서서 굳세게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거인 앞에서도 우리의 시선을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고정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는 골리앗을 보자마자 심히 놀라며 두려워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세요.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그 블레셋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몹시 놀라서 떨기만 하였다. 아멘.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사울과 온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말을 듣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달랐어요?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투구도 창도 칼도 보지 않았어요. 골리앗의 외침을 하나님의 이름을 향한 모욕으로 듣고 믿음의 눈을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고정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45절 다시 보세요. 너는 칼을 차고 창을 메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곧 만군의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아멘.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단순히 눈앞의 문제를 작게 보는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에요. 아유, 그냥 잘 되겠지. 그냥 하나님 잘 도와주시겠지. 아무런 일 일어나지 않겠지. 어떤 문제를 바라보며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의 거인이 아무리 클지라도, 지금 내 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클지라도 그 거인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언덕길을 내려오고 있었어요. 경사가 아주 심하니까 이 자전거가 속도가 붙잖아요. 그런데 바로 옆에는 개울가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조심스럽게 곧장 내려오지 않으면 어떤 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아빠가 뭐라고 외쳐요? 아버지가 멀리서 외칩니다. 아들아, 앞만 봐. 아들아, 아빠만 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는 순간 옆을 힐끗 보려다가 곧바로 아버지의 눈을 바라보고 그 시선을 바라보면서 중심을 잡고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보셔서 아실 거예요. 이 자전거가 안전한 것 같지만 자전거도 제법 위험합니다. 순간적으로 한눈을 팔게 되면 금방 내 앞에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다른 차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시선은 앞을 향하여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아요. 우리가 거인을 보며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금방 흔들릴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아멘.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를 바라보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골리앗이라는 거인 앞에서 두려워 떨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섰습니다.
그러나 다윗조차 완전한 구원자는 아니죠. 참된 대표자, 참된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가장 큰 거인 앞에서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뜻과 그 앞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순종으로 십자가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거인 앞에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시고 완성시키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기셨기에 우리도 그분 안에서 영원히 승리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가 직면한 거인보다 더 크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가장 확실한 믿음 위에, 승리 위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눈을 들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예수를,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거인보다 크신 하나님 안에서 담대히 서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